Hi everyone, 반갑습니다. 고3 신유형 간단어법 이번 시간은 자, remember 뒤에 나오는 동명사 ing와 또는 remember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 번 설명했듯이 자, 동명사와 to부정사의 본질을 좀 알아둬야 되겠죠. 동명사는 행위가 이미 이루어진 게 동명사고요. 단도직입적으로 to부정사는 행위가 이루어지기 직전인 거예요. 행위가 이루어지기 직전. 자, 그걸 참고로 보시면 You must remember. 너 기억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문장의 틀을 결정한다. 여러분, 이거 remind가 무슨 뜻일까요? 자, 이건 뜻부터 좀 알아둘게요. 이거 상기시키다. 이게 remind야. 상기시키다. 자, 이건 to부정사고요. 얘는 동명사고 그러네. 자, 상기시키다는 누구에게 뭐뭐를 상기시켜 주다. 사형식으로의 전환이 가능하죠. 사형식으로의 용도가 가능한 거야, 쓰임이. 따라서 자, 누구에게 뭐뭐를 간목, 직목 형태를 취하는 게 수여동사예요. 너에게 상장을 주겠노라, 수여하겠노라. 그래서 수여동사라 그러죠. 자, remind가 누구에게 뭐뭐를 상기시키다 수여동사로 쓸 수 있다. 존슨이 간접 목적어, that 이하의 명사절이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참고로 watering이란 단어도 좀 알아둘게요. 물 아닌가요? 자, 이게 동사로 쓰였을 때 물 주다 이런 뜻이 있어요. 물을 주다. 오케이? 이게 watering이야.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살펴볼까요? needs ing. 동명사는 행위가 이미 이루어졌다. 따라서 그 행위가 이미 이루어져서 어떤 개념이 생겨난 거야. 물을 주는 게 뭐다라는 개념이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물 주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해석할게요. You must remember. 기억해야 해. 상기시킨 걸 기억해? 아니면 상기시킬 것을 기억해? 뭐 상기시켰던 거 기억해야 돼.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는데 내용상 자, 간접 목적어. 존슨에게, 이게 간목이죠. 누구에게.
That 이하를, 이게 직목이 되겠네요. 자, 영어 시간이니까 영어로 해보면 간목을 indirect object, 그래서 IO라고 하고요. 직목을 뭐라 그래? Direct object, DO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익숙하죠? IO, DO. 그러니까 잔슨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켜야 해. 이게 상기시켜야 해. 상기시켰니? 시켰으면 ing. 아직 행위가 이루어지기 직전이면 to remember. 상기시킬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니까 정답 밝혀졌네요. 정답은 to remember가 답이네요. 맞습니까? 아직 상기 안 시켰잖아. 존슨에게 뭐를? 그 정원은 물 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 자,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자, 오늘은 동명사의 본질, to부정사의 본질을 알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내용을 우리가 같이 학습을 했습니다. 자, thank you for your listening. See you next time. Bye bye.